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몇 번 보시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는 이렇게 또 오늘도 활발하게 제가 또 이렇게 아침을 열고 또 이제 잠시 후면 또 이제 일하러 나갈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또 뵙게 된 거는, 요즘은 이렇게 북튜버 여러분들이 좋은 책들을 많이 읽어주셔서 저는 너무나 감사해요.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무슨 이렇게 책방이나 교보문고나 영풍문고에 안 가도 좋은 베스트셀러들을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읽어주시고, 그래서 저는 요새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기동량을 많이 하고 있어요. 말하자면 좋은 책들을 북튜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들려주셔서 <laughs> 예. 하여튼 저는 너무나 감사해요. 제가 조회수를 뭐 이렇게 늘려주고 그래도 저는 뭐 한 거를 제가 마음에 들면은 뭐 한 10번도 들어요. 제가 조회수를 막 계속 늘려주고, 그분들이 뭐 비록 그거를 제가 이렇게 조회수 눌러주면 돈을 좀 버시겠죠. 물론 그분들은 제가 아니래도 돈을 버시는 분들이에요. 그 북튜버만 안 하고 뭐 사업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뭐 그거 제가 조회수 올려준다고 그분들이 돈을 벌겠습니까? 그건 아니잖아요. 근데 저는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. 그분들이 저한테 책을 이렇게 읽어주셔서. 뭐 제가 듣는 분들은 하늘나른 고래분 책추남 선생님, 책한민국, 또 밍딩이, 또 뭐 또 요새 김유라 씨인가 그분도 또 잘 좋은 것도 많이 읽어주시더라고요. 또 하여튼 여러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렇게 읽어주시는 분들이. 예, 그래서 하여튼 너무나 저는 감사하게 제가 잘 듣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북튜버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요새 그런 책들을 이렇게 접할 때마다 특히 더 해빙을 이렇게 몇 번을 반복해서 제가 듣고 나서 제가 많이 또 마인드가 좀 조금 더 달라졌어요. 그래서 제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너무나 많았구나. 그리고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또 너무나 감사한 일들이 많을 거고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하여튼 내가 있는 게 많아서 감사하다. 근데 오늘도 또 장을 보고 남편이랑 이렇게 아침에 장 보고 왔는데 뭐 그 코스트코에 가서 또 한 10여만 원 이상 또 생활용품들을 이렇게 사왔어요. 그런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사가지고 나오면서 아, 이게 내가 그래도 이렇게 남편이랑 이렇게 이런 걸 살 수 있어서 감사하구나. 내가 이 명세서를 길게 뽑은 걸 보면서도. 그래서 하여튼 다 감사한 것 뿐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새 이렇게 저도 이제 이사를 하기 위해서 이 집을 내놨는데 집이 이제 잘 안 팔린다고 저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. 집이 안 팔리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말을 하려고 그래요. 나는 이제 집이 팔려서 이사를 가고 제가 이제 상상을 이제 많이 이제 하려고요. 그렇게 하면 이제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. 제가 이제 믿는 사람으로서 옛날에는 미리 감사한다는 거를 제가 알았는데도 그게 삶에 찌들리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됐었어요.
그래서 제가 책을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우리 저쪽에 이제 책 서재방에서 제가 이 감사요법이라는 책이 이거를 제가 몇 년 만에, 그러니까는 한 십수년 만에, 이게 1995년도에 이게 아마 나온 걸 거예요. 이 책이 써진 걸 보면은 이게 굉장히, 이게 책값이 3,000원이에요. 3,000원. 1995년도에 인쇄가 됐고 1월 20일 날 발행이 됐어요. 95년도에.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, 펴낸 곳은 바울서신사고요. 고강자 씨가 이제 옮기셨고, 이제 목사님이신 돈 베이커 목사님이 이제 이거를 서술하신 건데, 감사요법이라는 그러한 책을 이렇게 책을 다 버리다가 이 책을 주신 거예요. 얼마 전에. 그러니까 우리 집 그러니까 책꽂이에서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뭐 읽고 있어요. 그랬더니 제가 지금 듣고 있는 여러 가지들, 이렇게 이서윤 작가님의 책이라든지 여러 선생님들이 읽어주시는 그 책에 그거와 많이 부합이 되는 것 같아요. 미리 감사하고 근심에 대해서도 이렇게 또 많이 이 책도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이게 신앙서적이나 마찬가지인데 신앙서적이면서도 삶의 그 자기개발서 같은 그런 책이었더라고요. 이런 좋은 책이 제 서재에도 있었는데 저게 제가 이게 참 그래요, 사람이. 근데 요새 이렇게 유튜브로 인해서 제가 책을 다시 접할 수 있게 됐다는 거를 오늘 또 이렇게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제가 또 이렇게 앉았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시간이 나시면 좋은 책들 많으니까 책들을 많이 읽으시고, 또 덥지만, 앞으로 날씨가 덥지만 또 들으시고, 또 그래서 마음의 수양도 되고 삶의 지름길이 되시고 자기 개발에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러한 또 생활이 됐으면 해서 저도 같이 여러분들과 노력하는 에젤이 되겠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짧게 또 찍어봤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하고요. 네, 또 다음에 뵐 때까지 건강하게 안녕히 계세요. 잘 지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